찬양대 지휘자를 위해서, 지휘자가 지금 아직 들어오지 않았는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전도서 칠 장, 예, 오랜만에 우리 전도서 말씀 예, 봅니다. 전도서 칠 장 십사 절. 예, 우리 제가 한번 읽고 여러분 한 목소리로 같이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전도서 칠 장 십사 절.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 하나님이 이 두 가지를 병행하게 하사 사람으로 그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우리 한 번 더 같이 읽습니다. 시작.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 하나님이 이 두 가지를 병행하게 하사 사람으로 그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예. 올겨울 유독 추워서 모두가 아, 이 봄을 정말 애타게 아마 기다렸었을 겁니다. 저도 그 마찬가지고 어, 오늘 날씨는 정말 완연한 봄이 되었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따뜻해졌습니다. 어, 봄바람이 불면 겨울 동장군이 물러간다 그러잖아요. 어, 이 아무리 추운 겨울도 막을 수가 없고 이게 하나님이 정해놓은 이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인데 아무리 힘든 삶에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이 있어도 지나가긴 가요. 겨울이 지나가듯이 지나갑니다. 또 끝나죠. 겨울이 아무리 길어도 어쨌든 겨울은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이 이 세상에 정해놓은 원리고 법칙이에요. 너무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죠. 제가 이렇게도 뻔한 사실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이 진리를 너무 잘 알고 있는데 막상 우리의 삶에서 이런 고난과 이런 겨울 혹한 추운 어려움을 만나게 되면 이 사실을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겨울은 지나고 봄이 오고 여름이 오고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오고 또다시 봄이 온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는데 우리의 삶의 겨울을 만나면 잘 잊어버려요. 이 사실을. 마치 봄이 다시 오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막막한 생각을 우리가 가져서 해서는 안 될 결정들을 많이 해요.
오늘 본문이 그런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는 본문입니다. 형통한 날, 곤고한 날, 이걸 쉽게 우리 말로 그냥 히브리 원어도 그렇지만 풀면 좋은 날, 나쁜 날, 요 두 날이 사람이 사는 평생에 반복된다는 이야기예요. 그걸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의 삶에 심어 놓으셨다는 거죠. 형통한 날에 날이 있는가 하면 아주 어렵고 곤고하고 나쁜 날, 그게 가장 정확한 아마 원어 번역일 것 같습니다. 나쁜 날, 그런 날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라는 거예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지혜다 이렇게 행동하는 것을 지혜자다 그렇게 말합니다. 성경은 내용상 율법서가 있죠. 토라 율법서가 있습니다. 그 다음 여호수아 같은 역사서가 있죠. 그 다음에 또 어, 예레미야부터 시작해서 예언서들이 있습니다. 또 신약에는 어, 사도 바울이라든지 또 사도들이 적은 서신서들이 주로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장르가 지혜서입니다. 지혜. 우리가 잘 알다시피 잠언, 전도서, 아가서, 욥, 시편 요 다섯 개를 우리가 지혜 문서라고 말을 합니다. 지혜서라고 부르는 이유는 아마도 이 인간이 반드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깨닫고 알아야 될 지혜들이 이 다섯 권 책 안에 특별히 많이 담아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혜서라고 부르기도 할 것이고, 또 다르게는 솔로몬 같은 지혜자가 이 성경을 기록했기 때문에, 깊은 지혜를 담고 기록했기 때문에 아마 지혜서다 이렇게 부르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혜가 뭐냐? 이 지혜를 정의하기는 상당히 어렵죠. 이 지혜에 대한 정의가 굉장히 다릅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말하는 지혜도 있고 성경이 말하는 지혜도 있고, 뭐 지혜는 정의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거예요. 그러나 지혜가 중요하다. 세상 사람이든 세상의 지혜든 영적인 지혜든 간에 지혜가 중요하다는 사실은 우리가 다 알고 있어요. 모세가 시편에서 시 하나를 남겼죠. 유일하게 시편 구십 편 남겼는데, 그것도 결론적으로 보면 구십 편 십이 절 보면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소서. 지혜 달라는 거예요. 지혜가 중요하니까. 바울도 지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언급했는데 성령의 여러 가지 은사를 언급하면서도 역시 지혜, 지식의 은사를 언급했어요. 어떤 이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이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이게 은사라는 거예요. 지혜와 지식, 하나님께 구하라는 거죠. 또 예수님을 표현할 때도 예수님을 하나님의 지혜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 보니까 오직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지혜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지혜다. 그렇게 표현했어요. 그리고 저도 참 좋아하는 말씀이기도 한데 골로새서 이 장 이 절 삼 절 보면 예수님의 그 마음을 파헤쳐 들어가면 거기에 지혜와 지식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라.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 예수님의 마음을 파들어가면 거기에 지혜와 지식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지혜와 지식은 얼마나 귀한 겁니까? 이 세상의 모든 것을 팔아서라도 얻어야 되는 것이 지혜 아닙니까? 그 중에 지혜라는 단어가 가장 많이 언급된 것은 뭐 우리가 아시다시피 잠언이나 전도서에 지혜라는 말이 가장 많이 언급되어져 있습니다. 그것은 이 잠언과 전도서를 지은 저자가 일천 번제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하나님 내가 간절히 바라는 게 있는데 그게 지혜 아닙니까? 어린 나이에 왕으로 취임해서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이 지혜를 주었기 때문에 이 세상 그 어떤 지혜자도 솔로몬의 지혜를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지혜를 받았다. 그 이야기가 성경에 쭉 나와 있죠. 지혜, 지식, 명철 이런 단어가 이제 잠언에는 계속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지혜, 지식, 명철 뭐 이게 서로 다르냐, 조금씩 미닝의 차이가 조금씩 있겠지만 잠언이 이야기하는 지혜, 지식, 명철은 사실 거의 근본적으로는 같은 내용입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 그러나 성경은 지혜와 지식을 다르게 이야기할 때도 있는데 우리도 세상적으로 지혜, 지식이 비슷한 것 같은데 지혜와 지식이 어떻게 다르냐고 만약에 우리가 구별을 굳이 한다면 지식이 많은 사람을 지혜롭다고 말하지는 않잖아요. 그리고 지혜로운 사람을 지식이 많다고 말하지도 않죠. 그러면 분명히 뭔가 차이가 조금씩은 있는 거예요. 그냥 흔히 지식은 노력으로 습득할 수 있는 거고 지혜는 노력으로 습득하는 게 아니라 태어나면서 받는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런 면에서 조금 다르죠. 잠언에서 지혜라고 할 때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생활의 방식을 지혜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잠언이 이야기하는 지혜는 따지고 보면 굉장히 단순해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하라고 하는 것은 하는, 하면 되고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안 하는 것을 지혜라고 이야기해요. 굉장히 정말 심플 라이프예요. 아주 단순한 삶의 방식을 지혜라고 이야기하는데 오늘 그 성경에도 보면 솔로몬이 그렇게 자기는 세상의 모든 지혜를 연구하고 지혜자가 되기를 그렇게 간절히 바랬어요. 그리고 실제로 모든 사람들에게 지혜의 왕이라는 추앙까지 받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세상의 모든 것을 다 헤아리 봤는데 다 깨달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딱 한 가지 깨달은 게 있다고 오늘 본문 쭉 칠 장을 다 봐야 되는데 칠 장 이십구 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새 번역으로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렇다. 다만 내가 깨달은 것은 이것이다. 요거 하나는 내가 깨달았는데 하나님은 우리 사람을 평범하고 단순하게 만드셨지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복잡하게 만들어 버렸다는 거, 요거 하나는 내가 깨달았다는. 그냥 심플하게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미 우리가 살아가야 될 생활, 삶의 원칙들을 다 말씀해 주셨는데 그걸 그냥 그대로 하라고 하면 하고 하지 말라고 그러면 안 하면 되는데 그걸 사람은 복잡하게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걸 그대로 하기에는 무리가 있으니까 자꾸 이제 타협하면서 머리를 쓴단 말이죠. 꾀를 내었다. 오늘 개역 성경에는 꾀를 내었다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우리의 삶이 복잡해졌어요. 엄마가 하라고 했는데 안 하면 되는데 하라고 하는 걸 안 하고 하지 말라고 하는 걸 했어요. 그러면 그걸 자꾸 변명해야 되니까 아이들이 머리를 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복잡한 거예요. 이걸 거짓말을 참말이 되게 하려고 하니까 복잡한 거예요. 안 한 걸 했다고 하려고 하니까 복잡한 거예요. 오늘 솔로몬이 그 사실을 깨달았다 이렇게 어, 칠 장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이 잠언 전도서를 뭐 누구나 좋아하지만 <clears throat> 근데 보수적 복음주의자들이 잘 다루지 않는 부분이 이 잠언 전도서 같은 부분이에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 부분이 좀 약한 것 같아요. 생활 방식. 복음의 내용에는 굉장히 강한데 삶의 실천에 있어서는 좀 이렇게 터부시하고 도외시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바울 같은 사람도 야고보서를 지푸라기 서신이라고 이렇게 아주 좀 간과했잖아요. 그게 오늘날 복음주의적인 아주 보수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어떻게 보면 좀 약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성경이 쓰여질 당시만 해도 박해 시대 아닙니까? 초대교회 같이 박해가 많고 배교의 위험이 있고 시대가 아주 시간적으로 급박하고 이럴 때는 로마서 같은 믿음의 도를 다루는 이런 성경이 강력하게 필요해요. 그런 믿음의 도가 선포돼야 돼요. 물론 오늘날도 마찬가지긴 합니다. 진리가 막 혼용되고 이단들이 너무 많으니까 이런 로마서 같이 이렇게 믿음의 기초를, 근간을 정확하게 해주는 그런 말씀이 분명히 필요하죠. 그런데 사람들의 삶이 박해 시대를 벗어나고 안정적이고 오늘 현대같이 이렇게 된 시대는 저는 그와 함께 로마서와 함께 이 잠언이라든지 전도서라든지 야고보서라든지 이런 삶의 방식을 다루고 있는 이런 말씀이 그와 함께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는 짧고 굵게 살 인생들이 아니야. 그죠? 짧고 굵게 그냥 일 년 안에 그냥 인생을 마무리할 그런 사람들이 여기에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 이 시대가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주지 않아요. 예전 박해가 있던 시대는 그런 걸 결단했어야 해요. 나는 좀 길게 가늘게 오래 살고 싶지만 내 삶의 신앙을 분명하게 밝히고 순교를 각오해야 될 그런 시대였어요. 그럴 때는 붙들어야 될 게 이 잠언 붙들고 있을 때가 아니죠. 잠언도 물론 필요하지만 그럴 때는 진짜 로마서 같은 강력한 그런 말씀을 붙들어야 되죠. 근데 오늘 같은 이런 시대는 믿음의 근간은 기본이고, 이걸 내가 앞으로 살아갈 삼십 년, 오십 년, 뭐 어떤 사람은 또 칠십 년, 뭐 백 년까지도 앞으로 살아갈 우리 베이비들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길게 살아가는 일상적인 삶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의 근간, 이 믿음의 도를 어떻게 삶 가운데 풀어놓으면서 믿는 사람의 생활 방식이 어떤 것인지를 늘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게 굉장히 필요한 거죠. 저도 이 잠언, 전도서 이런 부분들을 한 번도 강해 설교를 한 적이 없어요. 목사가 안수 받으면서 한번 해야 되겠다고는 생각했지만 한 번도 강의한 적이 없어요. 요번에 이제 제가 한국 갔다 오면 한번 강의하려고 합니다. 팔월 달까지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어, 이 전도서를 다루면서 성경에 잠언, 전도서, 욥기, 야고보서 뭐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사실에 한 번 더 생각을 했어요. 아, 하나님은 역시 시대가 변하고 삶이 변하고 모든 부분에 우리가 붙들어야 될 말씀을 균형 있게 성경 속에 육십육 권이지만 담아뒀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돼요. 삶의 실천이 강한 사람은 로마서 같은 교리적인 부분을 붙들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보수적 복음주의자들은 이런 걸 붙들어야 돼요. 다시 야고보서, 잠언, 전도서 이런 생활 방식, 믿는 사람들의 생활 방식을 붙들어야 돼요. 그래야 균형이 생기는 것 같아요. 흔히 이 지혜와 지식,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차이가 있는데 재밌는 이야기가 있어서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지혜와 지식의 차이를 잘 나타내주는 하버드대 교수님 로버트 스탠버드라는 분이 다수에 대한 도전이라는 책을 적었다는데 그 책에 요 이야기가 나와 있대요.
반에서 공부를 제일 잘하는 학생하고 중간쯤 유지하는 학생이 함께 숲으로 산책을 나갔답니다. 근데 산책을 하던 중에 아주 배가 고픈 회색 불곰을 만났어요. 회색 불곰이라고 하면 아주 사납죠. 그래서 항상 일 등 하는 학생은 학교에서 배운 지식을 통해서 불곰의 달리기 속도와 자기의 달리기 속도를 빨리 비교했답니다. 계산을 했대요. 자기가 내가 만약에 지금 최고 속도로 달리면 생존 가능성이 몇 프로나 되나 계산했대요. 결과는 절망적이었어요. 내가 지금 딱 뛰면 십이 초 후에는 불곰에게 잡힌다. 이런 결론이 도출됐어요. 그러니까 절망이죠. 그리고 자기도 모르게 그 자리에 들썩 주저앉고 말았어요. 아, 이거 어떡하냐. 신음소리가 저절로 나오죠. 그리고 자기와 같은 처지에 있는 친구를 아주 불쌍한 눈으로, 자기는 벌써 머릿속에 계산이 끝났으니까 쳐다보고 있었어요. 근데 그 멍청한 친구가 가방에서 가방을 열더니 신발, 운동화를 꺼내서 운동화 끈을 막 묶고 있는 거예요. 너 왜 그러냐? 이제 뛰려고 하는 거죠. 이제 도망가려고. 그러니까 이 일 등 하는 친구는 벌써 계산이 끝났으니까, 야, 너 미쳤니? 지금 뭐 하는 거니? 네가 아무리 빨리 달리기를 해도 저 불곰을 결코 못 당해. 불곰보다 더 빨리 달릴 수 없어. 그러니까 이 성적이 중간쯤인 학생이 일 등 하는 학생 말을 들으면서 고개도 안 돌리면서 계속 신발끈을 꽉 조이는 거예요. 그리고 대답을 하는 겁니다. 왜 내가 저 불곰보다 빨리 달려야 하니? 나는 너보다만 더 빨리 달리면 돼. 그러면 나는 살아. 이 지혜와 지식의 차이를 보여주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식을 위해서는 우리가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고요. 지혜를 위해서는 기도해야 돼요. 결정적인 순간에는 지식이 우리를 살리는 게 아니고 지혜가 우리를 살려요. 잠언과 전도서는 그 이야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지혜가 우리를 살린다는 거예요. 잠언에서 솔로몬은 계속 이 지혜의 위대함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는데, 오늘 본문에 형통할 때는 기뻐하고, 기뻐하라 이 말이 이제 토브라는 단어, 토브라는 히브리어 토브라는 단어는 웬만한 이제 신앙생활 열심히 한 사람 많이 들어봤어요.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고 좋았더라, 이게 이제 토브라는 단어예요. Good이라는 단어죠. 그냥 good, 좋았다, good, 완벽하게 잘 만들었다. 형통할 때는 good, 좋아하라는 거예요. 기뻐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곤고한 날, 곤고한 날에는 요거는 이제 배드라는 단어예요. 반대말이죠. 생각하라, 생각하라. 이 생각하라는 라라는 이 단어도 아주 주의를 집중해서 생각하라는 거예요. 주의를 기울여서 생각하라는 거예요. 자세히 살펴보라는 뜻을 담고 있어요. 어려움이 생기면 주의를 집중해서 이 곤고함이 어디서 왔는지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이 단어가 예수님이 산상보훈의 마태복음 육 장 이십팔 절에 들의 백합화를 보라, 들의 백합화를 보라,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할 때 요 생각하라 똑같은 단어예요. 공중에 나는 새 까마귀를 생각하여 보라 똑같은 단어예요. 그냥 무심코 날아다니는 까마귀, 무심코 자라는 들의 백합화지만 그것이 어떻게 자라는지, 그 까마귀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어떻게 먹고 일 년 내에 지내는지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그 들의 백합화를 누가 기르냐, 저 까마귀에게 누가 먹잇감을 주냐 생각하라는 거죠. 집중해서 생각하라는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죠. 곤고한 문제가 어디서 왔는지 생각하라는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죠. 오늘 이 곤고한 날에 생각하라는 것은 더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아주 중요한 신학적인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거예요. 형통한 것, 곤고한 것, 이 두 가지를 병행하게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우리 가운데 생기면 그것도 하나님이 그 가운데 메시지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일을 통치하고 주관하신다는 사실을 생각하라. 네 곤고한 일 가운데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보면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 살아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믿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삶에 일어나는 모든 문제를 하나님이 관여하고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저는 이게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아니면 우리가 일상적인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삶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이 통치, 이 주권을 믿으면 형통할 때도 자만하지 않고요, 곤고할 때도 낙심하지 않아요. 형통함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니까 감사하고 기뻐하면 되고, 곤고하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이 가운데 하나님께서 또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으니까 발견하고 넘어가면 돼요. 언젠가 끝나는 거예요. 영원히 지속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낮과 밤을 하나님이 창조하셨잖아요. 빛과 어둠을 하나님이 창조하셨잖아요. 요걸 믿는 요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자세야말로 이 시대 모든 사람들이 가져야 될 그리스도인의 자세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이 주권을 우리가 믿을 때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인내가 우리 가운데 생겨요. 그걸 안 믿으면 마지막 자살이라는 그 아주 선택해서는 안 될 길을 선택한단 말이죠. 안 끝난다고 생각하니까. 하나님이 여기에도 뜻이 있다는 생각을 못하게 되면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깊이 생각하는 것이 그럴 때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이게 뭐 일상적인 인물입니다만 삼고초려가 어디서 나왔습니까? 이게 제갈량, 제강, 제갈공명이라는 사람을 유비가 찾아가서 그 사람을 자기의 사람 만들기 위해서 찾아가지 않습니까? 그때가 유비가 마흔일곱 살입니다. 제갈공명이 스물일곱 살입니다. 완전한 젊은이를 그 시대를 제패하던 유비가 찾아가는 거예요. 그의 무엇을 위해서? 그의 지혜를 얻기 위해서. 제갈공명, 제갈량 그러면 지혜, 전략 뭐 이런 걸로 우리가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제갈량, 제갈공명이 적은 계자서라는 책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진정으로 학문을 말하려면 고요한 환경, 고요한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하루 스물네 시간 중 여섯, 일곱 시간은 혼자서 고요히 돌이켜 생각하고 반성하며 독서해야 합니다. 이런 제목이 있어요. 일반 사람들도 이 제갈공명의 전략과 지혜가 어디서 왔냐? 생각하는 데서 왔다는 거예요. 스물네 시간 중에서 여섯 시간, 일곱 시간을 생각한다는 거예요. 사물의 이치, 이 세상의 이치, 이걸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 지혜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하시는 이 세상 모든 만물이 다 하나님 만드셨잖아요. 그 중에 중심이 사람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없다고 어떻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어요? 절망은 없어요. 그래서 어떤 상황이든 반드시 바뀔 수 있어요. 우리의 조급함, 성급함이 일을 그르쳐서 그렇지 조금만 견디면 돼요. 어둠의 터널이 반드시 끝이 나요. 어둠의 터널을 지날 때는 그 어둠이 절대 끝이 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터널이 반드시 끝나는 그 지점이 와요. 그걸 어떻게 우리가 견디냐? 이 하나님의 주권, 이 천지 곤고한 일과 형통한 일을 하나님이 두 가지를 병행하게 하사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이 두 가지를 만드셨단 말이에요. 왜?
장래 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다. 만약 하나님이 이 미래 일을 우리에게 숨기지 않았다면 모든 대부분의 사람들은 첫째, 주님을 의지하지 않는답니다. 자기가 주인이죠. 두 번째, 기도할 일이 없어요. 내가 다 아는데 뭐 미래에 대해서. 세 번째, 걱정으로 소망을 잃어버려요. 미래를 모르니까 걱정해서 자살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미래 일을 숨겨서 사람들이 그 미래를 예측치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건 나는 전능자고 나는 전지자고 너희들은 유한한 인간이야, 그 사실을 깨닫게 하려는 게 아니라 너희들 모르니까 너희들이 해야 할 일이 뭐니? 나를 의지해야지, 기도해야지, 나를 바라봐야지, 내게 도움을 구해야지, 손을 내밀어야지, 이걸 바라는 거죠. 미래를 숨겨둔 이유는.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도 동일하게 이 곤고하고 어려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납니다. 솔로몬은 이 수많은 일, 인생 일들을 당하면서 전도서 마지막, 전도서 마지막 읽고 제가 마치려고 합니다. 자기 지금 아들에게 주는 교훈 아닙니까? 지혜 이야기인데, 여러분 그 칠 장도 읽어보면 제가 사실 할 말이 상당히 예, 많이 있는데, 그 뭐 지나치게 의인도 되지 말고 지나치게 악인도 되지 말고 뭐 이런 이야기들도 있어요. 어. 가만히 읽어보니까 전도서 잠언을 지금 제가 이십 대 때 읽고 삼십 대 때 읽고 지금 또 읽어보니 다른 것 같아요. 느껴지는 게 다른데, 이 솔로몬이 노년에 적은 전도서를 마무리하면서 전도서 십이 장 십이 절 십사 절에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아들아, 아들아, 한 가지 더 일러둘 말이 있다. 지금 새 번역으로 읽는 거예요, 제가. 책을 쓰려면 한이 없는 것이니 너무 책에 빠지면 몸에 해롭다. 이것도 공부하는 아이들한테 또 일러주지 마세요. 이것도 희한하게 또 해석한다고. 이것도. <laughs> 이거는 공부를 정말 지독하게 열심히 한 사람. 너무 책에 빠지면 몸에 해롭다. 들을 만한 말을 다 들었을 테지만 하나님 두려운 줄 알아 그의 분부를 지키라는 말 한마디만 결론으로 하고 싶다. 이것이 인생의 모든 것이다. 자, 여기가 공동번역이고요. 그 밑에 할 말은 다 했다. 결론은 이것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그분이 주신 계명을 지켜라. 이것이 바로 사람이 해야 할 의무다. 솔로몬의 지혜왕 솔로몬이 결론 지은 이 말이, 이 수많은 일들을 경험하고 난 후에 지은 이 말을 우리가 그냥 가볍게 지나칠 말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지혜는 하나님을 두려운 줄 알고 그의 율법의 말씀을 지키는 것. 요게 인생의 모든 거라는 거예요. 요게 인생의 모든 것. 그래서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거룩한 자를 아는 것. 잠언 구 장 십 절에 보니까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지혜고 명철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분에게도 수많은 일들이 많이 생겨요. 수많은 일들이. 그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하나하나 헤쳐나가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하신 선한 뜻들을 발견하고 영광 돌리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지혜의 왕 솔로몬을 통해서 형통한 날, 곤고한 날 이 두 가지 날들을 병행해 놓으신 하나님의 귀한 뜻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런 일들이 번갈아 일어납니다. 햇빛이 뜰 때가 있고 어둠이 깔릴 때가 있고 좋은 일이 일어날 때가 있고 나쁜 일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일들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게 해 주시고 좋은 일이 일어날 때는 감사하고 하나님께 기쁨을 돌리고 나쁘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일어날 때는 깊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생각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서 그 고난과 곤고를 이겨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